우리나라의 도시 인구 집중 현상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지속된 경제개발로 인하여 대량의 농촌 인구가 도시로 이주함으로써 가속화되었다. 서울, 부산 등의 대도시권을 중심으로 진행된 인구 집중과 도시화에 따른 주택 문제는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었으며 최근에는 수도권 인구 비율이 전국 인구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실정에까지 이르렀다. 이와 같은 도시의 인구 집중에 따른 주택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대규모 공동주택의 보급이 단기간에 대량으로 이루어졌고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는 판자촌을 재개발하면서 경기도 광주군 중부면 일대 등지로 주민의 시외지역 강제 이주 등이 진행되었다. 한국의 도시 생성은 정부와 건설사 주도로 판자촌을 정리하고 원주민이 타 지역으로 떠나면서 공동주택을 분양받은 이주민들이 새로운 도시의 구성원이 되는 구조가 반복되어 왔다. 건설사 주도의 이러한 도시 구성과 주택 생산의 방식은 생산 단계에서 거주자들의 의견이 적용되거나 의사를 전달할 방법이 거의 없다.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백구 제곱미터 등과 같이 몇 가지 면적으로 등급화하여 정형화된 설계 계획에 의해 몇 가지의 동일한 패턴을 적용하는 것이 보편적으로 적용되고 있는 현재 공동주택의 설계 방식이다. 이러한 공동주택 생산 방식은 하브라켄의 일곱 가지 유형의 주택 생산 방식의 관점에서 보면 비관계 영역에 속하는 방식인데, 이 방식은 결국 주택과 거주자의 관계 단절을 의미하는 것으로 거주자가 자신의 주택을 거주 특성에 맞추어 만들어가지 못하고 단지 모든 생산의 공정을 마친 완제품을 시장에서 구입하는 방식이다. 오늘날 우리의 보편적인 공동주택의 생산 방식은 이러한 비관계의 영역에 속하는데, 비관계의 생산 방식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다. 일. 표준 설계를 통한 대량 생산이 이뤄진다. 이. 생활양식을 유형화한다. 삼. 범용적인 주택을 추구한다. 오늘날 우리가 거주하는 획일적이고 단절된 공동주택의 부정적 특성들은 공동주택의 생산 방식에서 기인한 문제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러한 비관계의 생산 방식은 결국 주거 환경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소로 작용하여 거주자들의 주거의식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주거 공간의 쟁점은 소유가 아닌 삶의 질을 얼마나 충족시킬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로 접근해야 할 것이며, 앞으로의 주택 공급 방식과 새로운 형태의 주택에 대한 논의 등을 통해 장기적 대안 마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논의와 대안의 생성을 통해 천구백육십 년대 청계천을 뛰어놀다 앞선 경기도 광주에서 흙을 파고 깡통을 주우며 어린 시절을 보내던 영수나 물 차오르는 반지하에서 안타까운 목숨을 잃게 되는 가족의 경우가 더 이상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 이를 위해서는 여타의 선진국에 비해 전문가 집단의 공동주택 주거개발에 대한 낮은 참여도와 건설사의 자본의 논리로 인해 주거 형태와 방식이 다양하지 못한 현실을 극복하여 모두 안정된 주거공간 안에서 마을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다.